비탱상이나 까자. 이초부, 무깃, 벤쭈, 주화 진짜 오랜만에 본다. 핑셋, 영웅인형. 우와! 중력볼! 몇 개만 뜬 거야? 여섯 개만 해. 우와! 나이스. 중력볼 십일. 좋습니다. 계속 가자. 다나와 열 개. 삼색. 와, 근데 저 중력볼은 진짜 기대도 안 했거든요. 사파이어. 오늘 중력볼 십일 뜬 것만으로도 굉장히 만족하는 방송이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할 수 있다 한 방에. 어? 뭔가 많이 생겼네. 아, 이게 주사위가 아니라, 아! 아, 뭐야 이거! 버프였어? 아, 잘못 썼네. 주사위 얻는 상자인 줄 알았네. 토큰 그냥 뻥튀기 되거든요 이거. 나이스. 야, 뭐야! 나이스! 예! 지렸다. 비탱상 두 개로. 와. 와, 이거 주사위 굴리다가 얻은 걸로 이렇게 돼버리네. 이, 이 비싼 도 얻어야겠다. 오, 뭐야. 교환권 상자 인형. 나이스. 아, 또 재밌는 걸 하나 해야겠죠. 오늘 아까 제 캐릭으로는 중력볼 십일로 거의 본전치기를 잘 했고, 방금 거는 그냥 공짜로 거의 삼십만 원을 얻었으니까 딴 돈에 반만 가져간다 생각하고 십일만 패키지를 한번 사봅시다. 방금 충전했거든요. 원래 꽁으로 얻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또 써줘야 돼요. 너무 막 벌려고만 해서도 안 돼요. 자, 일단 세 개 다 까주고 요것도 까주고. 와, 서른네 개. 사백사십사. 아, 하필이면 사사사냐. 그래도 이왕 하는 거 노줄이라도 좀 떴으면 좋겠습니다. 넌 왜 여기 있니? 넌 뭐야? 아, 힘들었다. 일, 이, 삼. 다음 일반 주사위 굴리면 끝. 와, 모든 페이지 완주 성공! 일반 주사위 오백팔십구 개와 황금 주사위 마흔일곱 개로 째게 굴려 굴려 이벤트를 종료합니다. 어우, 뭐 많이도 생겼네요. 이 모든 것은 이제 비쌍을 까기 위한 빌드업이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비쌍, 아 그래, 비쌍 먼저, 비쌍 먼저 하고, 금고 삼색 네 개, 불기둥 삼색, 뭐야, 계묘년 뿌띠 훈장, 사십 모네낫, 안경 상자, 안경 상자, 해골 세트, 마지막, 어우, 얼이, 노줄 두 번, 계묘년이랑 어리. 이것만 지팡이나 반지만 제발 떠주면 되거든요. 제발!
와, 진짜 숨 막힌다. 손에 땀이. 나이스! 와, 나이스! 와, 진짜 떨렸다. 와. 와. 역시 아이유. 역시 아이유. 이제 디멘션 걱정 없어. 나이스! 이게 뭐야?
어둠이 짙게 깔리고 바람이 부는 날이면
우와.
머나먼 길을 떠나네.
야, 이거 내가 오늘 얻은 비탱상 어딨어?
이름도 낯선 그곳을
그냥 까. 야, 씨, 그냥 까, 그냥 까, 그냥 까.
하늘
몰라, 몰라, 그냥 까. 와.
다친 건 아닐까.
이 대천사 또 뭐야? 와, 진짜 미쳤다, 오늘.
아프게 몰래 울지 마.
백칠십 가자! <laughs> 오예! 아, 너무 기쁘다. 와. 해피 만들면 되지, 까이 거 뭐. 와, 진짜 미쳤다. <laughs> 공격이 세고 싶으면 dimension 끼고, 어? 방어가 좋으면 발라딘 끼고. 야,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와. dimension 반지랑 팔라딘 반지 먹고 너무 기뻐서 급하게 꺼버렸는데, 어, 돈이 되는 날 삼천 개도 원래 깔려고 했거든요. 이거를 까면은 열한 장, 수표 열한 장에 돈을 준대요. 삼천 개를 까면은 도대체 펩을 얼마나 얻을 수 있을까 하는 궁금증으로 한번 모아봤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딱히 쓸데도 없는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어, 천만, 일억 돌파는 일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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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억 돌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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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억, 일억, 일억. 이야, 일억은 돌파했지만 열한 장은 뜨지 않았다. 자, 돈이 되는 알 삼천 개 깡 해봤는데, 아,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확률은 뚫지 못했습니다. 아쉽네요. 그래도 뭐다? 나는 반지가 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뿅.